안녕하세요. 아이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리포트 양식에서 많이 사용되는 프레임 속성에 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프레임 속성은 주로 메모 컨트롤에서 많이 사용하는 속성입니다. 메모 컨트롤은 엑셀의 셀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셀의 내용을 기재하거나 테두리를 지정하는 등 동일한 기능을 합니다. 프레임 속성은 메모 컨트롤의 테두리를 의미합니다. 리포트 디자인 화면에서 해당 속성을 설명하겠습니다. 메모 컨트롤은 다음과 같이 적용합니다. 설명을 위해 간단하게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 컨트롤을 선택한 뒤 화면 상단의 아이콘을 사용해서 엑셀이나 한글에서 사용하는 테두리 기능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 아이콘을 클릭하여 테두리의 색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콤보 박스의 숫자를 변경하면 테두리의 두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프레임 속성을 사용하면 위치마다 테두리 설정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프레임 속성을 보면 다음과 같이 위, 아래, 좌, 우로 적용 범위가 나뉘어 있습니다. 프레임 속성은 색상, 선 모양, 선 두께 세 가지 세부 속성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하단 프레임의 색상, 모양, 두께는 다음과 같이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간단한 예시를 만들어서 프레임 속성이 어떤 경우에 사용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당 내용은 변경 전후의 차이를 보이기 위한 내용이므로 프레임 속성 적용 내역만 보시고 싶다면 프레임 속성 적용 내용으로 타임스탬프를 이동해주세요. 양식을 출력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양식의 프레임 속성을 적용해서 다시 출력해보겠습니다. 리포트 디자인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앞서 안내해드린 프레임 속성을 다음과 같이 적용하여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참고해서 실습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양식 비교를 위해 다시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양식과 달라진 점 확인되실 거예요. 겉 테두리를 표현할 때 이와 같이 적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실제 양식에 적용하는 것처럼 좀 더 구체적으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 과정을 따라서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결과만 확인하고 싶다면 해당 구간의 타임스탬프를 선택해 주세요. 출력하면 다음과 같이 항목 내용이 겉테두리에 감싸서 표현되는 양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모 컨트롤에서 사용되는 Frame 속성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해당 기능을 활용하시면 리포트 양식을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따라서 양식을 만들어 보시면 적용 방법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상으로 Frame 속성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